네, 반갑습니다. 에이비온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격 만 이천팔백사십 원이고요. 이십구 점 구육 퍼센트 상한가 어제 마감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투자 주의 노란 딱지가 붙어 있는 상황이고요. 처음으로 점삼, 점상, 점상 가다가 사연상 때에 약간의 물량 나오면서 흔들리는 차트 보여줬습니다. 제가 유월 이십팔일 토요일인데 굳이 영상 찍는 데는 이유라는 게 있겠죠. 여러분들 이거 이제 대응 안 하시면 안 돼요. 돈 주고 자료 사서 읽어보고 말씀드립니다. 에이비온이 말도 안 되는 호재를 지금 신선하고 강력한 걸로 두 개나 더 준비를 해놨다는 걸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자, 일조 팔천억이라는 기술 이전, 요거 말이 안 되지 않을까요? 말이 안 되지 않을까요? 자, 일단 그 부분 때문에라도 흔들릴 수밖에 없을 거고요. 오십이 주 최저가를 찍었었어요. 사천사백구십오 원까지 내려갔던 애가 일조 팔천억이라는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면서 지금 빨아 올려놨어요. 그러고 자, 신선한 호재 나올 거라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호재 나오기 전에 얘네들이 억지로라도 끄집어 내릴 거고 흔들 거라는 얘기예요. 거기에 휘둘리지 않으시길 바라면서 자료 무료로 공유해드리려고 토요일인데도 이렇게 영상 찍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저 아무것도 요구 안 해요. 부담 갖지 마시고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비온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딱 남겨주세요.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니까 자료부터 일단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기사 전문과 함께 몇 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명시되어 있습니다. 어떤 기사가 언제 나갈지 알고 있는데 그거보다 강한 무기가 있을까요? 단언컨대 절대로 없어요. 자, 첫 번째 호재 나오기 전까지 그냥 계속 사시면 돼요. 올라가지 않을 거고 조정 줄 거라고 말씀드렸죠. 조정 주면은 내려갈 거 아니에요. 내려가는 대로 그럼 더 싸게 더 많이 살려고 노력하면 돼요. 그럼 첫 번째 호재 나오고 나서는 당연하게 수익을 보실 거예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찔끔 올라가는 거 보고 또 아 좋다 하면서 내려놓지 마시고 기다리세요. 그럼 두 번째 호재 나오기 전까지 또 밑도 끝도 없는 상승 만들 거고 두 번째 호재 나오고 나서 싹 다 팔고 나오시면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봤기 때문에 도와드리려고 영상 찍는 거예요. 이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 빠르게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자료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립니다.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가니까 내가 좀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 못한다 하시는 분들 영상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만 가볍게 남겨주시면 자료부터 빠르게 읽어보실 수 있습니다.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비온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 자료 무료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비온 일조 팔천억 항체 신약 기술 수출 소식, 나흘 동안 사연상, 이 말도 안 되는 기사가 상상상상 상상상상상상 아주 난리도 아니죠. 자, 이거 지금 뒤로 하고 요거에 포커스 잡으셔야 돼요. 이재명 정부가 제약바이오 강국 정책 만들 거고 강력하게 실행할 거다. 자, 에이아이 지금 돈 얼마나 밀어주고 있는지 보고 계실 거예요. 그거 다음이 요 바이오예요. 요 바이오. 제가 토요일까지 나와가지고 영상 찍는 데는 이유가 있다라는 점 꼭 참고하셔야 되고요. 요거 이상하게 올린 것 같지 않으세요? 당연하게 이상하게 올린 거는 극명하게 내려갑니다. 거기에 당하지 마시고 다음 기사 준비하세요. 요건 팩트니까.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비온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신 감사의 의미로 제가 선물 하나 아주 근사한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반도체 및 관련 장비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 그리고 로봇 관련 테마로 모두 엮여갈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피이알 팔 점 사이 아주 돈 잘 벌고 있고요. 피비알 영 점 칠일, 시총보다 자본이 훨씬 더 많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제대로만 알고 있다라면은 길게 투자를 해도 되고 계속해서 걱정 없이 큰 돈을 들어가도 무리가 없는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배당 수익률까지 삼 퍼센트 가깝게, 자, 은행 가서 이자 받아도 이거보다 못 받을 수 있습니다. 분기별로 배당금을 제시를 해주는 그런 아름다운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 확실하게 아는 것도 찾는 것도 어렵지만 알더라도 정확한 정보가 없으면 확실한 투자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 정확한 믿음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시면은 이 종목 유동주식 비율이요, 오십이 점 육일 퍼센트 품절주에 가까워요. 자, 그런 종목이 물량도 없는데 보시다시피 사십사 퍼센트가 일 년 동안 내려왔습니다. 올라갈 자리가 훨씬 더 많다는 거. 그리고 이제 대통령이 바뀌었죠. 에이아이에 백조가 들어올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뭐 답은 정해져 있는 거 아닙니까? 확실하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에이아이라고 저한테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종목명, 그리고 추천 매수가, 목표가 세 줄만 딱 적어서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읽어보신 다음에 판단은 본인이 하시는 거지만 여러분들 기회라는 거는 쉽게 매일 찾아오는 게 아니라는 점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삼성전자를 토대로 한번 설명을 잠깐 드릴게요. 자, 지금 구만 원대에 사신 분들은 지금 돈을 벌고 있어요? 돈을 벌 수 있어요? 절대로 불가능해요. 자, 무슨 말을 하는 거냐? 안 올라간 걸 사서요, 올라갔을 때 팔아야지 돈을 버는 거예요. 삼성전자로 돈 번 사람들은요, 삼성전자가 만 원 할 때 사가지고 백만 원 넘어갔을 때 액면 분할 하기 전에 팔아서 백 배 수익을 가져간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아직 안 올라간 요런 종목을 사셔야지 돈을 벌 수 있다. 그 부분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 내가 찾아도 확실하게 정보가 없으면은 큰 돈을 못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끼익 해야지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을 냈는데 뭐 천만 원, 이천만 원밖에 수익이 안 나면은 고작 그걸로 끝나는 것 뿐이란 말이에요. 종목명, 목표가, 매수 추천가 요거 세 개만 딱 받아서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에이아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이재명 시대 에이아이의 백조 때려박는다. 세계 삼 대 강국에 도전한다라고 발표를 했고, 이제 교과서까지 전면 재검토를 하는 상황이에요. 자, 시대가 바뀌었는데 거기다가 지금 우리 보시면 아시지만 백악관 상임 고문으로 있던 일론 머스크가 나왔습니다. 자, 이 사람은 계속해서 트위터를 하는 아주 에스엔에스 중독자라고 보시면 되죠. 하지만 에이아이에 아주 긍정적인 얘기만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계속해서 좋은 얘기만 한다면은 관련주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자, 그걸로 끝났냐? 아니죠. 삼성전자 자회사 편입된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런 기사 보셨죠? 삼성전자, 우리나라 일 대 기업 삼성전자도 이제 로봇에 에이아이에 돈을 때려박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제이의 에이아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될 종목에 우리는 투자만 싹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이 종목 무료로 선물로 드립니다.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저한테 에이아이라고 문자 넣어주시면 목표가, 매수 추천가, 종목명 이렇게 세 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